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9월 12일 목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개장 전에 PPI 지표가 발표가 됐는데요. 전날 CPI 지표 발표 이후에도 이제 시장이 상승으로 반응을 해갖고, 일단 그날은 이제 사실은 뭐 지표가 조금 안 좋게 나온 셈이었는데, 지수가 오히려 상승으로 반응을 했다는 거는 일단 추세 강도가 상당히 강해졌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이날도 뭐 사실 PPI 지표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 뭐 일단 이제 인플레 완화 기조는 이제 이어갔다고 이제 볼 수는 있는데, 일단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어쨌든 이제 상승으로 반응을 했다는 거고요. S&P하고 이제 나스닥 지수는 나흘 연속 지금 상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단기 추세도 상승으로 이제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 좌측 요 상단에 있는 요게 다우, 나스닥, S&P 500, 요거에 이제 단기 추세를 나타내는 건데요. 이게 플러스 위, 3대 지수가 모두 플러스 위, 그러니까 상승 추세란 얘기죠. 이제 모처럼 이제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전환됐다. 그리고 이제 이날은 이 파일이 작동이 안 돼 갖고 요 일중 차트는 이제 전날 차트가 되겠고요. 요 일간 차트만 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날도 이제 일중 차트로 봐도 뭐 우여곡절이 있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를 뭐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뭐 이날도 이제 상승으로 이제 마감을 했다는 거, 이것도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날 상승으로 나스닥도 이제 사상 최고치하고 거리가 이제 5%대로, 마이너스 5%대로 이제 많이 좀 좁혀졌고요. 이날은 이제 Magnificent Seven은 뭐 이날도 7개 전 종목이 상승을 했고, 근데 테라픽 10은 뭐 확실히 최근에는 뭐 썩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물론 이제 지수는 아니 평균은 올라가긴 했는데, 이날도 보면은 이제 하락이 5개, 상승이 5개, 정확하게 이제 5대 5였고요.
이날 그나마 이제 다우지수는 이제 상승 하락이 23대 6이니까 그래도 뭐 다우지수는 좀 괜찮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이제 차트, 일중 차트를 뺀 나머지는 전부 유효합니다. 이게. 어쨌든 이제 VIX하고 이제 S&P 비교 차트도 보면은 S&P가 나흘 연속 상승하고 VIX는 이제 나흘 연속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날 이제 개장 전에 발표됐던 이제 생산자 물가, 이게 뭐 예상치보다도 좀 올랐고, 요건 또 그러니까 월간으로는 예상치보다도 안 좋게 나왔고, 연간으로는 연간 대비로는 이제 예상치보다 좀 좋게 나온, 좀 엇갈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좋았던 건 아니었었는데요. 이제 이번 주는 이제 오늘이 이제 마감이죠. 오늘은 이제 미시간대 소비심리 지수, 뭐 그렇게 아주 중요한 지표는 아니기 때문에요. 그다지 뭐 큰 영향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스닥 100하고 S&P 500의 이제 일간 차트를 보면은 나의 차, 나스닥 100 등락률에서 이제 S&P 500 등락률을 뺀 그 나의 차의 일간 차트를 보면 여전히 아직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금년도 나스닥 100 상승률이 S&P 500 상승률보다 약하다는 얘기죠, 이게. 그러니까 확실히 상승 추세가 약하다는 거를 이제 반증하는 겁니다, 이런 게. 이날 이제 전날 실적 발표했던 이제 어도비 시스템은 시간에서 지금, 아니 이날 장마감 실적 발표를 했죠. 어도비 한 9% 정도 하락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미국 주식 파일로 이제 넘어와서 보면은 여기도 이제 단기 추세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요거는 이제 다우, 나스닥, S&P 500, 나스닥 100 요 네 개 지수에 대한 이제 단기 추세. 이거 이제 차트로 이제 계산해서 나오는 추세입니다. 요거는 여기 나오는 요 매수, 요거는 뭐 좀 더 요건 아주 단기 추세고, 요거는 아주 단기는 아닙니다. 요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뭐라고 그래야 되나, 요건 그렇다고 이거 이제 초단기는 아닌데요. 하여튼 요거보다는 좀 더 긴 의미의 추세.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 차트로 보는 건 아니니까요. 이거는 시장의 이제 강도를 갖고 판단하는 이제 지표가 되겠는데, 요거로는 뭐 8월 9일 매수 전환 이후에 뭐 계속 매수가 아직 유지가 되고는 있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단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이날 이제 등락 종목 수도 이제 다우가 23대 6, 나스닥이 74대 26, 한 3배 이상 상승 종목이 많았고요. 업종별 등락을 보면은 반도체도 강세였고, 인터넷, 뭐 소프트웨어, 유통, 하여튼 유통이 월마트도 또 사상 최고가고요. 오늘 이날도 이날 뭐 저기 아마존 같은 것도 좋았고 해갖고 뭐 유통이 뭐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연간으로 봐도 유통이 여기서 보면은 이제 유통이 반도체에 이어서 상승률 2위네요. 이게 3위가 여기 바이오 헬스, 4위가 은행업이네요. 확실히 금년도는 보면은 이게 반도체, 그 다음에 인터넷, 소프트웨어 요쪽이 이제 사실은 성장주를 이제 대표로 하는 그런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쪽이 뭐 그렇게 강한 건 아닙니다. 확실히 금년도에는 나스닥 100이 이제 S&P 500보다도 이제 약한 정도니까, 그리고 이제 어제 이날 말고 이제 어제 <clears throat> 요 시총이 이제 TSM이 이제 8위로 올라갔더라고요. 일라이 릴리가 이제 9위로 떨어졌고, 어제부터 이제 브로드컴이 10위로 올라왔고, 이제 테슬라가 이제 11위로 떨어졌었죠.
네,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지금 <clears throat> 단기 추세는 이제 상승으로 일단 전환이 됐고요. 어제 이미 그 조짐을 보였었고요. 추세 강도로 이제 확인이 됐고, 단기 추세도 이제 상승 전환이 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물론 대세적 관점에서 보면은 뭐 여전히 저는 고점은 이제 머지 않았다, 이렇게 보는 입장은 뭐 여전하고요. 근데 이제 뭐 우리가 뭐 대세로 매매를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단기 추세도 상당히 중요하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FOMC가 열리는데, 이게 만약에 그때까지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된다면은 그날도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반응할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이제 그 전일에도 이게 뭐 다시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상황이 오면은 그날 이제 오히려 금리 인하하는 날 이제 지수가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이제 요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